Overthinker, lost in my mind. I'm always searching for answers I'll never find. I dissect every moment, every choice I make, caught in a cycle, can't catch a break.
안녕하세요. 이 아침부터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저에 대해 담아보는 하루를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아침부터 켰습니다. 솔직히 작년 올해 제가 심적으로 되게 많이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저에 대해 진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늦었지만 이 나이에 <laughs> 저의 인생, 저라는 사람, 저라는 성향, 뭔가 이런 것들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의 일부분인 이 barabom 채널도 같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이 채널 처음 만들 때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뭔가 이런 목표나 뭔가 보여줄 것들을 계획하고 만들지 않아가지고 그냥 저 일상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이런 가벼운 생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첫 업로드도 그냥 일상이었고 그런 영상들이 쌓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돌이켜보니 제가 보여지는 영상만 담았지 정말 저에 대한 영상을 담은 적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 채널이 아직 작은 채널이지만 정말 진심으로 저와 소통하는 구독자분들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저에 대해 말씀드리고 알려드리는 영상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담아보면서 저도 저를 알아가보고, 그리고 오늘 또 저희 엄마와 데이트가 있는 날이거든요. 엄마가 바라본 딸의 모습? 이런 것도 담으면서 저의 모습을 좀 찾아가는 영상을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아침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일단 저희 남편이 출근 준비를 다 마친 것 같아서 한약이랑 간단히 먹을 걸 챙겨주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남편을 보내고 다시 얘기를 시작해볼게요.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올렸던 바타니언 한약을 먹으려면 가볍게 뭘 먹고 먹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어저께 전날 고구마를 미리 해놨어요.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the gold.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 'cause I got no chance, no chance when it comes to her. She got the glitter and the fame, and I just wasn't enough for you.
자, 이제 한약 먹을 시간입니다. 건강해지는 시간.
I wish you could be happy.
Be happy, yeah. But I can't lie.
딱 그냥 한약 마시고 엄청 역하거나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전 이제 씻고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You don't care what's real no more. No, you don't want me anymore. You only want what you can afford.
저는 패션 디자인 일을 하고 있는 barabom입니다. 어렸을 때 열정적인 엄마 밑에서 정말 각종 교육, 체험, 악기, 발레, 그림 등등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 중에서도 그 누구보다 그림에 재능이 있었지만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공부의 길을 걸었어요.
And there's nothing I
와, 진짜 덥다. 제가 한남동에서 택시를 타고 올라오려고 했는데 택시가 진짜 너무 안 잡혀서 버스를 또 환승하고 내렸습니다. 9월 중순인데 진짜 더운 것 같아요. 엄마는 이미 와 계시고 저는 결국 지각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너 미술 전공 안 하면 후회할 거야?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그 질문이 저의 인생을 확 바꿨습니다.
기다리네요.
아마 저의 성향이 타인의 행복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엄마 데려달라 했더니
저는 저로 인해 타인이 행복해하면 그 모습에서 더 큰 행복을 느끼거든요.
첫 번째도 아깝다.
그러게. 지금 시간이 12시가 일렀어.
이렇게 가운데 준비해드릴게요.
어.
식사 진행하기 전에 환영 음식 이제 두 가지 먼저 드시고 나서 식사 진행할 거예요. 준비해서 올려드렸고요. 무화과 잼이랑 식재료들이 이 통 속에 있습니다.
이거는 닭이에요?
요거는 이제 닭 종류인데 수컷이라고.
네.
그래서 미대를 가고 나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하루가 아니라 하루 종일 하고 싶은 그림만 그리고 타이트한 아빠의 컨트롤도 줄어들었거든요. 그렇게 방학마다 여행을 다니고 그림을 그리고 살다가 우연히 패션 모델 하는 친구가 자신을 대신해서 하루 일을 나가줄 수 있냐는 제안을 했어요. 처음이었지만 일을 잘 해냈고 그 이후에 모델 일이 더 연결되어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을 하게 되면서 디자이너 언니들과 친해지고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더 흥미를 갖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대학을 졸업하고 저도 이쪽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또 하다 보니까 적성에도 잘 맞았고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업상 하루 종일 예쁜 것만 보고 만들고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시야가 그쪽으로만 포커싱 된 것 같아요. 항상 예쁜 것, 특별한 것만 쫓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요 거품을 묘사한 이유가 꽃게가 이제 거품을 물 때 이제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
아, 귀여워.
표현을 했습니다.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내 아이디어가 너무.
이게 게가 거품 무는 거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개거품.
개거품.
직업적인 부분도 있고 워낙 드레스업하고 예쁜 곳 다니는 걸 좋아했어요. 결혼 전에는 추리닝 한 벌이 없어서 남편이 놀랬던 기억도 나요. 한평생 세상은 언제나 내 편이었고 항상 편하게 쉽게 잘 흘러오던 삶이었는데 언제부턴가 삶이 예전처럼 쉽게 풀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커리어적인 부분, 결혼 생활, 삶 전체가 다 힘듦으로 다가왔고 과거만 그리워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많은 생각 끝에 부모님이 만들어준 삶에서 나와 이제는 저의 삶을 만들어가야 하는 시기가 왔다고 느꼈어요. 그러려면 이제서라도 제 자신을 잘 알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저에 대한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태리의 이제 가을
사실 오늘 영상도 저를 찾는 과정에서 저를 제일 잘 아는 엄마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아침부터 카메라를 켰지만 결국 돌이켜보면 오늘도 예쁜 모습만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보여지는 것보다 더 담백하게 저의 이야기를 나누는 영상을 담아볼까 합니다. 제 주변 지인들이 저에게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저랑 있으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불 끈다. 어?
보여지는 행복뿐만이 아니라 내면의 행복을 찾는 여정을 담고 많은 분들에게 진정한 행복의 기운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2024년 저의 삶을 되돌아보고 저를 찾아가는 시간을 갖고 싶어요. 앞으로도 성장하는 제 영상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 뭐 마실 거니?
나 차 한 잔을 마시러 왔습니다. 짠! 엄마 아까 소원 뭐 빌었어?
항상 오늘처럼 이렇게 시간 보낼 수 있게 나오고.
거짓말.
진짜?
진짜야?
어.
그게 다야?
어.
어떻게 그게 다야?
달랑 뭐 초 하나에다가 그렇게.
<laughs> 이거 초 100개 꽂으면 100개 할 수 있나?
<laughs> 어. 범사에 감사해야지.
좋다. 이제 좀 꺾였을걸?
어, 그러네. 그 콩고가루.
저희는 리움 미술관에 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요? 자, 관람하세요.
오늘 나를 찾는 여정이라고 해서.
나를 찾는 여정이야? 좋아.
그럼 엄마가 나를 세 가지로 표현해봐.
세 가지 단어?
응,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착한 사람, 배려 깊은 사람, 또 순수한 사람.
자연. 그걸로 무언가를 해야겠다.
그래.
그걸로 무언가 뭐 봉사활동을 해야 돼. <laughs> 수녀님이 돼야 되나?
그래서 계속 봉사를 하다 보면 수련은 이제 안 되지.
아, 정말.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뭐가 무슨 길이 보이겠지. 뭘 한 가지 계속 파고들다 보면 길은 보여.
맞아. 그렇긴 한 것 같아.
응, 응,
내가 지금 이쪽 일을 한 지 10년이 됐잖아.
응,
근데 10년이란 시간이 생각보다 정말 긴 시간인데 과연 나한테 강산이 변하는 10년 동안 내가 뭘 했지 싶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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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때 뭐라도 하나 했으면 뭐가 됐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 진짜.
응. 그래, 그래. 근데 10년이 생각해보면 금세 지나간다. 지금 시작해도. 맞아.
그래서 요즘 더 그런 생각이 들어. 내가 더 현타가 오고 아 이렇게 보낸 10년이 너무 아까워.
응, 응. 그래, 그래.
우리 해보자.
응.
짠! 어때? 헐, 엄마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건 뭔데?
예? 강아지.
강아지?
응.
이것도 강아지야?
어.
<laughs> 난 어떻게 미대를 나왔나?
왜?
난 할머니의 피다. 이거 어때?
어, 멋진데.
barabom Lovers.
응.
엄마도 오늘 소원 써. 오! 그림은 귀여웠지만 아주 큰 뜻을 품고 있어. <laughs> 귀여워. 짠. 다음 전시를 보러 왔어.
Wake up 2 p.m. I don't know where we are. Looks like a cheap motel with our clothes on the floor. I don't know how we ended up here. And we've been flying high. Are we going too far? I got no cash left and I'm losing my job over you.
저 러시아
But I don't care about But I got you close and kinda hoping that one day we'll get the rhythm of it. Yeah, 'cause no one knows if we're just jumping out the window, try to cling on to it. You got me holding on to something I know I can't burn me down, but I don't care about.